그러니까 기술명이 F컵. 위키 위키 아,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뭘 뭐야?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전설의 대전 액션 게임이 있습니다. 에스엔케이 킹 오브 파이터즈, 일명 킹오파. 매년 오락실 소년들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던 천구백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 게임계를 휩쓸었던 인기 시리즈이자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장수 대전 액션 게임이죠. 그리고 이 게임, 게임 자체의 재미라던가 당시 어벤져스를 능가하는 올스타 삼 대 삼 대전이라는 컨셉이라던가 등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시대를 앞서간 캐릭터 디자인, 이게 또 독보적인 모습을 보였던 바 있습니다. 지금 보아도요, 아니 아마 십 년 뒤에 보아도 이오리, 베니마루, 야시로 이런 캐릭터들의 패션 센스 아마 계속 쿨할 뿐일 겁니다. 또 이 킹오파 남캐뿐만 아니라 여캐들도 많은 인기를 누렸던 바 있는데요. 남들 다 출렁출렁 마에라던가 유리라던가 망할 놈의 아테나 등등 좋아하실 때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던 캐릭터가 있었으니 바로 킹오파 구십칠부터 참전했던 캐릭터 셸미입니다. 프랑스 출신의 패션 디자이너, 미스테리에게 항상 눈을 가리고 있는 앞머리, 바람이 잘 통하는 타이트한 투피스 플러스 부츠 라는 모습인데 근접 프로레슬링 잡기 캐릭터라는 반전의 매력, 그리고 그 잡기조차도 프랑스 패션 디자이너답게 예술적인 액션을 보여주더라 라는 점 때문에 참 애용하던 캐릭터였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대략 이십오 년 넘게 지나서 피규어 제조사 코토부키야에서 선물을 공개해 주었으니 바로 코토부키야 에스엔케이 미소녀 셸미가 그것이죠. 비록 여자 캐릭터는 모으지 않는, 거의 모으지 않는 저입니다만 이것만은 천구백구십칠 년 추억을 기리기 위해서 허락을 받아야겠다. 기본적으로 이 피규어, 일단 마음에 드는 점은 코스튬입니다. 이 킹오파가 그래도 중국에서 좀 인기를 끌면서요, 중국 제조사들의 몇몇 레진 작품들, 고맙게도 이 셸미까지 다뤄준 제품들이 있었는데 제가 기억하던 그것과는 다른 복장이라던가 오로치 버전이라던가를 선보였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근본 오리지널 복장이라는 점이 일단 마음에 든다. 플러스 통풍 시트, 아니 통풍 상의, 그리고 자켓과 플러스 또 통풍 스커트, 디테일이 들어간 부츠 디자인 등등까지 말이죠. 자, 이 제품 정확히는 킹오파 본가는 아니고요, 외전 에스엔케이 히로인즈 버전의 로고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스는 아마 거기서 온 건가 보구나. 다행히 망필이었던 원작 모델링보다는 피규어가 훨씬 더 낫다. 헤드, 눈은 제대로 가려주고 있고요. 아니, 눈 속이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네, 그냥 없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입술을 살짝 올리면서 미소를 짓고 있는 표정, 그리고 양손을 교차하면서 상반신을 쭉 내밀고 있는 이 포즈는요, 킹오파 이천이에서 추가된 셸미의 반격기, 그러니까 기술명이 F컵? F컵 추드. 음, 네, 이 포즈로 공격을 받으면 잡아서 넘겨버리는 그런 기술이죠. 설정상 이 셸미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육십팔 킬로그램? 네, 육십팔 킬로그램면 이게 싹 다 근육이라는 소리죠. 뭐 아무튼 깡마른 그런 이미지는 아니고요. 보시면 격투가의 허벅지 플러스 프랑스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미학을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선을 맞추고 있습니다. 코토부키야 미소녀 특유의 여성 근육 아웃라인 표현도 훌륭하고요. 타이트한 표현도 역시 충분하다. 조명을 받은 샘플 사진을 보면은 의상에서는 전체적으로 광택이 느껴집니다. 이것도 꽤 잘 어울리고요. 또 양팔이 교차하면서 작은 꼭지점을 이루고 있는 금속 장식과 진주 귀걸이의 표현, 피규어이다 보니까 한 번 더 주목해볼 수 있는 디테일이죠. 그리고 코토부키야 한정 특전으로 추가 헤드, 음, 명란젓을 먹고 있는 셸미의 헤드를 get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요, 포즈 좋고 디테일은 전체적인 느낌, 근육 라인, 의상 주름 등등은 괜찮은 편이고 장신구라던가는 좀 심심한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만 원작의 의상을 잘 재현하고 있다. 다만 여기서 이렇게 통풍을 강조한 캐릭터는 양쪽으로 dividing drive가 얼마나 잘 됐느냐가 중요한데요. 그건 좀 약해 보입니다. 문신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 그리고 뭐 일단 다른 것보다 눈이 안 보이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망할 일은 없겠다. 그래서 저처럼 추억이 가득하신 분, 킹오파를 사랑하셨던, 지금도 사랑하시는 분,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육십팔 킬로그램이 취향이신 분이라면 프랑스의 아름다운 패션 디자이너 격투가 코토부키야 셸미 추천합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